별표 쳐봐야 될 텐데 어디다 쳐야 되냐. 다룰 때 투자 나오면 되겠네. 결과만 나오면 되잖아. 사람들도 나오겠네. 사람들이 갖는다. 다른 리스크 profile을 갖는다. 리스크 관리를 갖는다. 만약 리스크가 이다라면 continuum 연속체라면 그러니까 0에서부터 100까지 이렇게 연속적으로 뭐 리스크가 0이다, 0이 뭐 아니 리스크가 100이다 이렇게 연속체라면 연속체가 나오겠지. 높은 리스크에서 낮은 리스크 연속체 나오겠네. 얘 나오겠구나. 은퇴한 투자자들이, 그 은퇴한 사람이 나이 드신 분들이 갖는다. less risk 갖는다. 뭐보다? 젊은 투자자보다 들어간 그 시장에. 그럼 뒤에 뭐 나와야 돼? 투자. 나이 든 사람은 낮은 리스크, 어린 사람은 높은 리스크. 그럼 되겠네. 맞아? 아니다. 뭐 어쩌라는 거야. 내용이 반대가 돼. 연결이 일어나는 거구나. 젊은 투자자들이 갖는 경향이 있다. 더 같은 말이잖아. no가 들어갈 수가 없잖아. 이것이 왜 그럴까? 지시어 잘 보라 그랬습니다. 젊은 투자자들이 왜 가질까? 더 많은 리스크를. 오케이. 이것이 의미한다. This가 윗문장이면 나이 든 사람은 그 리스크를 안 하고 젊은 사람 리스크 한다는 거였습니다. 의미한다. 젊은 사람들이 팔 것을 기대하지 않는다. 그들의 투자를. 뭐야 이거. 판다라는 개념이 왜 나와? B가 1번. 야, 지시어가 저기 no가 있고 this를 알아내야 되네. 다른 지시어 뭐 없나? 어우, 지시어가 없어서 힘드네. 지시어가 없어. 어? 아, 요런 것 좀 하나 보고 가. 지금 내가 이게 왜 힘든 거지? 내가 여기서 왜 멈췄지? 봐봐. 좀 전에 앞에 36번 풀 때도 그 however 따라가려고 하다 보니까 물론 걔가 중요하지만 내용상 반대가 돼서. 근데 아무래도 판단 내릴 때 연결하는 내용이 조금 들어가잖아. 그지? 근데 지시어는 내용이 들어갈 필요가 없잖아. 그럼 보면 얘는 지금 내가 this를 알아내려면 이거 내용 조금이라도 들어가야 되잖아. 마찬가지고 여기 no가 있으니까 내용이 반대가 돼야 되는 거고. 근데 지시어 또 뭐 없나? 그냥 보고 있는 거야. 지시어 어디 있나? 이게 보여야 된다고. 이러한 종류의 시간상의 horizon, 지평, 수평, 시간이 이렇게 널려져, 아, 젊은 친구들은 시간이 좀 많이 있다는 걸 얘기하는 거구나. 아무튼 이 단어가 앞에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여긴 없잖아. 얘가 더 쉬운 거네. 아이고. 얘가 2번이 되고, 얘가 3번이 되면 된다. 지시어 보려고 노력하세요.
유형을 분명히 내용 보지 않게 노력하라 그러면 내용 보지 않으려고 노력하세요, 그냥. 내가 못 본 옷이 지시어가 있는가? 난 분명히 지시어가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지시어가 없으면 이제 고생하는 거지, 어쩔 수 없이.